요즘에 <laughs> 자전거 타시는 분, 난 자전거 타시는 분 나는 굉장히 좋다 생각하거든. 근데 어디 인터넷에서 봤는데 자전거 타시는, 아이고 씨, 자전거 타시는 분들을 보고 자라니? 자라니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자라니 뭔지 아십니까? 저는 보고 한참 생각한 뒤에 설명을 해줘서 알았는데, 자라니가 자전거와 고라니의 합성어입니다. 여러분 느낌 빡 오지? <laughs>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공감하시죠? 예, 이게 자전거는 이렇게 오토바이도 마찬가지로 딱 중간에 이렇게 일직선으로 갈 수가, 어이구, 없잖아요. 근데 자전거는 막 발을 굴르기 때문에 막 이렇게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그게 힘든데, 막 이렇게 움직여야 되죠. 발을 굴러야 되니까. 근데 이제 그게 이렇게 타고 가다가 약간 삐꾸 나서 옆으로 확 갈 수가 있단 말이죠. 어디서 갑자기 튀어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자란이라는 그런 별명이 붙었대요. 그렇답니다. 모르시는, 나 여러분들 다 알고 있진 않았을 거야. 제가 여러분들 요즘 젊은 사람 따라갈 수 있게 제가 도움을 줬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접니다. 예, 큐님이에요. 예, 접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하는 유튜버 시청자 여러분, 큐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이제 이 대구 혼다에서 빌려주신 이거를 반납하고 제가 지금 울산에서 대구까지 가려고 지금 나왔고, 비가 잠깐 왔지만 이제 그쳐서 굉장히 선선하고 평화로운 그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날씨는. 오늘 떠들어 볼 거는 이 작은 바이크 타는 법, 이 125나 이렇게 좀 배기량이 좀 낮은 이런 바이크를 타는 법, 여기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할 것도 있고, 이게 아마 바이크를 안 타보신 분들이 이렇게 질문을 가끔 주시는 것 같은데, 바이크를 타다 보면 이런 길에서 <clears throat> 저는 이렇게 약간 중간에서 여기 약간 이쪽 차 바퀴가 밟는 부분 이쪽을 가는 걸 좋아해요. 중앙선이랑은 좀 떨어져 있고 중간이랑 약간 붙은, 예, 일로 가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여기가 그냥 개인적으로 좋아서 일로 다니는 게 아니고 선택지가 별로 없어요. 사실 여기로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보통 안 타시는 분들이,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이 중간으로 가면 되지 않느냐, 중간으로 가면 되죠. 중간으로 가도 돼요. 이렇게 중간으로도 잘 갈 수 있습니다.
대신에 약간 이런 불안감이 약간 생기지. 자동차 바퀴가 이쪽하고 이쪽만 밟잖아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뾰족한 것들이나 쓰레기들이 중간에 있는 경우가 있고 도로 끝에 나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로 가다 보면 벽돌이나, 제가 옛날에 탈 때 벽돌도 밟았고, 이런 여러분 카메라에는 안 잡히지만 조그만한 이물질들이 중간에 모여요. 이렇게 되면은 바퀴가 펑크가 날 수 있는 약간 그런 위험함이 도사리고 있고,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양 이쪽이나 저쪽을 택해서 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가면 맨홀이나 쓰레기들이 여기 나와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안 타는 경우도 있지만, 우측에서 지금 이런 길 말고는 우측에서 튀어나오는 차들을 피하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그래서 또 이쪽으로 안 갑니다. 또 앞차가 갑자기 우회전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갑자기 유턴을 할 수도 있지만서도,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또 잘 안 가요. 이쪽으로 가면 가장 큰 문제는 뒤에서 차가 추월할 때 내 옆으로 와서 추월한단 말이에요. 근데 잠깐 내가 그걸 못 봤다, 만약에 백밀러를 잠깐 안 보고 있었다, 그러면은 내가 이쪽에 뭐가 있어서 피해야지, 이쪽으로 가다가 그 차하고 딱 부딪히는 거야. 그러면은 여러분 좀 많이 아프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라이더들이 이쪽으로 붙어서 갑니다. 이쪽으로. 중앙이지만 중앙에서 약간 중앙선으로 붙은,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쪽으로 가게 돼요. 이쪽으로 가면 갑자기 우회전이나 뒤에 우회전하는 차를 좀 피할 수 있고, 그리고 뒤에 쫓아오는 차가 확실히 중앙선을 넘어서 추월한단 말이에요. 이쪽으로 가잖아? 차가 이렇게 추월하고 있어. 근데 상대편에서 차가 온다? 그러면 바로 내 쪽으로 붙어요. 여러분 오토바이 생각해 줄 것 같습니까? 자기가 부딪히게 생겼는데 바로 들어오지? 그런 것 때문에 여러분 이쪽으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위험하게 중앙선 붙어서 가냐 말하기 전에 왜 라이더들은 이쪽으로 붙어서 갈까? 이렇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내가 봤을 때는 <laughs> 이쪽으로 붙어가는 게 여러 이점이 많아요. 내 차, 앞차, 앞차의 상황도 좀 잘 보이고.